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 질의응답이라기보다는 토요일 잠실학원에서 강의할 때 시간이 부족해서 4단자 정수를 예로 들어서 오늘 유튜브로 기출문제를 하나 선정해서 풀어드리는 걸로 했었습니다. 기출문제를 풀기 전에 4단자 정수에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이건 강의 시간에 설명드렸었지만 이런 임피던스만 존재하는 경우에 4단자 정수는 얼마냐? A0, B0, C0, D0. 그래서 A1, Z0, 1 이렇게 나온다 했었고, T형이죠. T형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표처럼 나오죠. 그 다음에 파이형도 이렇게 다 나온다. 그래서 이것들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이건 다 풀 줄 아셔야 된다 이런 말 했었고, 이것은 뭐 굳이 풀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얘기할 거 없겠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돼요? 이거는 4단자 정수에 의해서 요거 하나의 임피던스, 그 다음에 여기에 4단자 정수에 대해서 어떻게 직렬 연결이다. 그래서 풀게 되면 요와 같은 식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것은 이제 TR이 변압기가 앞에도 하나 있고 뒤에도 하나 있죠. 이것도 기출문제 나왔었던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해보셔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건 ABCD에다가 어드미턴스 하나 붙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드미턴스가 앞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드미턴스가 양쪽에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직렬 연결하는 거, 이게 직렬 연결하는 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이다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풀어보라고 했던 게 뭐냐면 요 문제였던 겁니다. 그렇죠? ABCD 파라미터, 그 다음에 밑에도 ABCD 파라미터가 있는데 이 파라미터가 어떻게 돼? 병렬로 되어 있는 것이다 이거죠. 이런 병렬로 연결되었을 때 문제가 기출되었다 이겁니다. 그럼 기출 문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기출 문제 한번 잠깐 볼까요? 자, 108에 이게 4교시 나왔던 문제가 되겠군요. 자, 4번 4단자 정수 A1, B1, C1, D1과 A2, B2, C2, D2인 선로가 병렬 접속되어 있을 경우에 이들을 종합한 합성 4단자 정수를 구하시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 문제로만 봐서는 이게 어떤 문제냐? 헷갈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108에 나오기 전에 여러 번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예제를 한번 볼까요? 예, 아까 108회 4교시에 나왔던 문제가 바로 뭡니까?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예제 5-12번 문제입니다. 그림처럼 정수가 서로 다른 선로가 병렬로 접속되어 있을 경우에 이들을 종합한 합성 4단자 정수 A0, B0, C0, D0를 구하라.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합성 단자를 구하는데 A0니까 결국 어떻게 해요? 이 A1, B1, C1, D1의 4단자, A2, B2, C2, D2에 대한 4단자 서로 병렬로 되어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들어라. 그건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그 기출문제와 같은 거죠. 예, 그래서 그 기출문제와 같은 그런 것들을 바로 문제 풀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돼?
교재에 있는 예제 문제를 꼼꼼히 푸실 줄 아셔야 된다. 그런 얘기를 제가 수업 시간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송배전공학, 전력계통공학, 발전공학에 나와 있는 예제는 항상 다 풀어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어렵든 쉽든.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풀기 전에 이건 편의상 1번 단자라고 하고 이건 뭐 2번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1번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ES는 어떻게 돼? ES는 서로 같겠죠. 병렬이니까, 전압이니까. 당연히 ER도 어떻게 서로 같겠죠. 그래서 ES는 여기에 걸리는 뭐 ES1, ES2 이렇게 표현됐지만 결국 이게 다 뭐예요? ES, ES1 서로 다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ER1, ER2 했지만 ER1이 어떻게 돼? ER2가 되겠고 이게 바로 뭐가 돼? 이게 ER이 되겠지. 그러나 전류는 어떻게 돼요? 병렬이니까 분배하겠죠. 그래서 IS가 가면 IS1으로 IS2로 분리가 될 거고 IR1과 IR2가 어떻게 돼? 묶여서 IR로 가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한 관계식을 세워보면 ES, IS1이 되겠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면 A1, B1, C1, D1 여기에 뭐가 됩니까? ER, 그 다음에 IR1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요 밑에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ES에 IS에 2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A2, B2, C2, D2 여기에 뭐가 돼요? ER, 그 다음에 IR에 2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것을 하나씩 전개를 해주면, 그렇죠? 이게 전개해주면 ES하고 IS1, ES하고 IS2가 정리가 될 것입니다. 자, 그 정리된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좀 전에 식을 정리해보면 이제 이렇게 ES, IS1, ES, IS2에서 이렇게 두 개의 4단자 정수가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 ES하고 ES는 병렬이니까 전압은 서로 같은 겁니다. 서로 같아서 이러한 하나의 식으로 정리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IS1은 여기 있는 IS1을 가져온 것이고요. IS2는 여기 있는 IS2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IS1과 IS2를 묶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게 바로 그냥 IS가 되는 거죠. 요식 5번식이 나온 것이고요. 그 다음에 IR이라고 하는 것은 IR1, IR2 아까 전류 분배 법칙 그것을 다시 하나로 묶으면 IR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식을 변형합니다. 사식이 뭐냐면 요식이죠. 요식을 변형합니다. 이게 이 문제를 푸는 키가 됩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변형하면 IR2로 변형을 해서 IR-IR1이 되겠죠. 이걸 IR2로 어디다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전체가 IR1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IR1. 그래서 여기 넣어주면 A1의 ER 플러스 B1의 IR의 1 equal A2의 ER 플러스 B2의 IR 마이너스 IR, 제가 프린트는 잘못 썼습니다. IR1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야 되죠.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A1의 ER 플러스 B1의 IR1 equal A2의 ER 플러스 B2의 IR. 그 다음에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B2의 IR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IR1으로 정리를 하고 싶으니까 넘어오면 B1 플러스 B2의 IR1 equal 넘어가면 A2 마이너스 A1의 ER 이렇게 하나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플러스 이제 B2의 IR 뭐 이런 식이 되겠죠? 네, 그래서 IR1은 어떻게 돼? IR1은 B1 플러스 B2분의 예, 요 전체 값이 된 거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 값이 바로 어떻게 돼? 여기 IR1을 구해놓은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구해놓은 값을 이렇게 보니까 IR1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 ER과 IR로 정리가 됐죠. 근데 ER과 IR은 결국 뭐예요? 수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류니까 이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값이다 이거죠. 그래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IR1을 다시 어디로 집어넣어주면 좋을까요? 어디로? 다시 1번식으로 집어넣어주면 ES 값이 IR1으로 들어가게 되면 IR1은 결국 ER, ES로 정리가 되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ER과 IR로 다 정리가 되겠죠? 아까 나왔던 6식을 다시 1번식에 대입하면 A1의 ER, 그래서 B1의 IR1, 그죠? IR1. 그 IR1이 여기 있는 거죠? 여기가 그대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 ES라고 하는 것이 뭐뭐뭐 ER, 뭐뭐뭐 IR로 정리가 됐죠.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ES는 정리가 됐고, 그럼 이제 어떻게, 이제 IS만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IS만 ER과 IR로 정리하면 이제 모든 식이 다 정리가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5번식에 2, 2번, 3번식을 대입합니다. 여기 5번식이 뭐였습니까? IS는 IS1, IS2였죠. 여기에 이제 IS1 구했던 거를 집어넣고 IS2 아까 나왔던 걸 집어넣으면 결국 이제 요 식이 나오죠. 요 식이. 예. 그럼 여기도 또 어떻게 미지수가 또 IR1, IR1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IR1을 묶어주면 뭐뭐 ER, 뭐뭐 IR, 그 다음에 IR1이 되는 거죠. 그럼 IR1에다 어떻게 돼? 다시 아까 구했던 요것을 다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집어넣어주면 결국 더 어떻게 돼? ER과 IR로 다 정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본 겁니다. 집어넣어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요 식이 정리되죠. 그래서 IS는 C1 플러스 C2 ER, 그 다음에 D2의 IR, 플러스 D1 마이너스 D2, 그 다음에 B1 플러스 B2분의 B2IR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A2 ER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ER과 ER, 또 IR과 IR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하게 되면 뭐뭐 ER, 그 다음에 뭐뭐 IR로 정리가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4단자로 정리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각각 정리하면 ES는 요거의 ER, 그 다음에 요거의 IR, 그 다음에 요것의 ER, 요것의 IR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이제 요게 이제 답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시켰습니다. 문제상에 어떻게? 자, A1과 A2가 A로 갔고 B1과 B2가 B로 갔고 C1과 C2가 C로 갔고 D1과 D2가 D다. 그러니까 각각의 1번 선로의 선로 정수하고 2번 선로의 선로 정수가 다 같게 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 해석을 하는 얘기죠. 자, 그럼 해석을 하는 거 어렵지 않겠죠. 자, 여기에 B1과 B2가 같으니까 B, B지면 어떻게 돼요? 2B. 그 다음에 여기는 AB. 또 여기도 AB. 그러니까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2B, 2B 남으면 뭐야? A만 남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나오냐면 최종적으로 A, 2분의 B, 2분의 C, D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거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A라고 하는 것은 4단자 정수에서 역방향에 대한 전압비죠. 이 전압비라고 하는 건 결국 뭐예요? ER과 ES의 비야. 그러니까 병렬이 두 개 선로가 됐든 네 개 선로가 됐든 전압은 어떻게 돼요? 항상 같죠. 그래서 ES, ER에 대한 것은 전압비는 항상 같다. 그럼 더 당연히 어떻게 돼? IS와 IR은 전류비죠. 역방향 전류비, 이 D. 이것도 어떻게 돼? 항상 같은 거죠. 선로가 몇 개가 됐든 간에 이건 같은 것이다. 그러면 이제 선로가 두 개 됐으니까 1번 선로의 임피던스, 2번 선로의 임피던스 서로 같다면 어떻게 돼? 병렬이니까 어떻게 돼? 2분의 1로 줄겠지. 그래서 2분의 B가 되는 거고 어드미턴스는 어떻게 돼요? 두 배로 늘어나는 것이죠. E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해석을 한번 하자고 하면 A와 D는 변함이 없고 B는 어떻게 돼? 임피던스 파라미터니까 2분의 1로 줄고 C는 어드미턴스 파라미터니까 병렬로 되면 어떻게 돼? 더 늘어나죠. 그래서 EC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한 해석이 들어가면 이것도 아주 완벽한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풀어가는 과정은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밴드에 이 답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숙지하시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